안녕하세요. YOLOWA 제주의 강서아입니다. 여러분은 제주 워킹홀리데이에 대해서 아시나요? 보통 워킹홀리데이라고 하면 영국이나 호주 등 다른 나라에서 취업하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 제주에서 워킹홀리데이 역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복잡한 현실에서 벗어나서 이 제주에서 여유로운 생활을 하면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고요. 또 농가에는 인력을 공급해서 인력 수급 문제도 해결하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지만 너무 멀리 가긴 힘들 때, 이럴 때 제주 워킹홀리데이에 참여해보는 건 어떨까요? YOLOWA 제주 시작합니다. 오늘 제주에 어떤 소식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제주특별자치도의 헌법적 지위를 확보하기 위한 방안이 논의됩니다. 제주자치도와 도의회, 한국헌법학회와 지방분권 제주도민행동본부는 오는 삼십일 일 제주특별자치도 헌법적 지위 확보 방안을 주제로 공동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세미나엔 헌법적 지위 확보를 위한 과제와 필요성, 지위 확보 방안 등을 논의하여 헌법 개정 논의 재개 시 반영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제주에선 빗물의 절반가량인 연평균 십육억 칠천만 톤이 지하수로 보충됩니다. 이 과정에서 겹겹이 쌓인 송이층과 화산층을 거쳐 매우 수질이 좋은 화산암반수가 됩니다. 이런 제주 지하수를 장기 음용하면 면역력 증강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주요 기능성 성분인 용존실리카는 세 배가량, 바나듐도 월등히 높은 수준을 보여 면역 활성 효과를 높인다는 겁니다.
방사선에 의해서 비세포들이 많이 손상을 받았을지라도 이러한 그 바나듐이 함유된 저희 지금 제주 지하수 같은 경우를 먹게 되면은 수가 다시 증가하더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적어도 면역 활성에는 관여를 하고 있으며.
이처럼 제주 지하수의 수질 특성은 다른 지역과 구분될 정도로 우수하지만 제주 중산간 이하 지역을 중심으로 오염 우려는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하수 관리의 핵심인 지속 가능성이 무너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한 고도 이백여 미터를 중심으로 해서 그 상류 쪽과 하류 쪽의 물이 확연히 구분되는 특성들이 나타나요. 음료라든가 아니면 그 분뇨를 처리해서 쓰고 있는 유기성 비료 같은 것들의 그 기여도가 좀 높게 나오는 특성이 있어서.
제주 지하수의 지속 가능성을 유지시킬 수 있는 관리와 활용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 해가 질 때쯤 이 일몰 모습을 보기 위해서 이 제주 해안도로를 쭉 둘러보려고 하거든요. 어, 한 바퀴는 조금 무리고요. 어, 용담부터 해서 애월까지 한 바퀴를 좀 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해가 점점 지고 약간 어둑어둑해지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요. 저쪽에 있는 어, 산 같은 게 보이죠? 저게 바로 도두봉입니다. 음, 태풍이 지나가고 나서인지 해수면이 조금 높아졌대요. 그래서 웅덩이에 물이 가득 찬 거 보이시죠? 장소를 옮겨서 지금은 애월 바다에 나왔습니다. 애월 바다가 그 이 해 떨어지는 모습이 아름답기로 정말 유명하거든요. 네, 이렇게 지금 고기잡이 배들이 다 정박해 있는 상태인데요. 바다의 물결이 거의 아닐 정도로 굉장히 잔잔해요. 그런데 지금 이쪽으로 뭔가 광명해 보이시죠? 이렇게 애월 바다에 해가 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달리는 차 안에서 찍는 건데요. <gasps> 힐링입니다, 힐링 이건. 지금 이 해수면 위로 약간 빨갛게 달아오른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해가 바다 아래로 약간 잠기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제가 제주 바다에 너무 심취해서 보다 보니까 지금 중엄리까지 왔어요. 네, 여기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데 여기가 이 애월 해안도로의 포토존인 것 같은데요. 보시면 지금 해는 거의 다 졌고요. 이제 어두워질 시간만이 남았습니다. 매번 오는 장소이긴 하지만 밤에 온 적은 별로 없었는데 밤에 오니까 더 예쁘고 이 뭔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주의 바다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단지 아름다운 게 아니라 이 정말 나를 되돌아보고 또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장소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주 해안가를 용담, 애월, 해안도로, 고내리까지 쭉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도 이렇게 한 바퀴 제주를 쭉 돈다 생각하시고 저녁 무렵에 드라이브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더 자세한 정보는 나우제주플러스 홈페이지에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고치고라보게 마심! 안녕하세요. 제주말 고치고라보게 시간입니다. 일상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어를 고치고라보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을 통해서 제주 생활 속에서 사용하고 있는 제주어와 제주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음식점에서 주문하실 때 어떻게 얘기하시나요? 이모, 여기 주문이요.
그럼 제주에서는 어떻게 얘기할까요? 삼촌, 이리 주문 받읍서. 네? 그럼 주문 받으시는 분이 여자분이면 어떻게 해요? 그래도 삼촌이면 다 통한답니다. 네? 제주에선 이모를 삼촌이라고 부른다고요? 우리가 흔히 식당에서 이모라고 부르잖아요. 마찬가지로 제주에서 어른들을 친밀하게 부를 때 삼촌이라고 부른답니다. 남자 어른뿐만 아니라 여자 어른들도요. 물론 제주에서는 친족 관련된 단어들이 이렇게나 많지만 이건 다음 시간에. 제주 사삼을 다룬 현기영 작가의 순이 삼촌이란 책 다들 아시죠? 이 책의 제목만 보고 다들 오해하시는데요. 책 주인공인 순이 삼촌은 남자가 아니라 여자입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세요. 이 제주의 아픈 역사를 알 수 있는 정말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주에서 뭘 주문할 때 어떻게 얘기한다고요? 삼촌, 이리 주문 받읍서. 아이고, 니 와시냐? 삼촌, 이디 주문 받읍서. 삼촌, 이디 주문 받읍서. 아이고, 느 와시냐? 아이고, 느 와시냐? 이렇게 대화해보세요. 조금 더 제주를 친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고찌고라보게예! 네, 벌써 팔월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보통 이맘때쯤이면 가을이 왔음을 실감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하지만 오늘 낮 최고 기온 삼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찜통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한편 제이십일 호 태풍 제비가 북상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발생 초기이고 또 약한 세력을 갖고 있어서 정확한 예측은 어려운데요. 상황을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오늘과 내일 날씨 알아볼게요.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 구름 많아지겠고요. 밤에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산지와 남동부 지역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제주도 남동부에서 오에서 십, 산지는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입니다. 내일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은 가운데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산지는 흐리고 비가 오겠고요. 남동부는 오전까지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전해상에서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늘 밤까지 제주도 남쪽 해안가를 중심으로 너울로 인한 높은 물결이 해안도로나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겠으니 해수욕장과 해상 레저 이용객, 낚시객들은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기점 여객선들은 대체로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또 모레까지 천문조에 의해서 바닷물의 높이가 높습니다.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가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공항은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별다른 특보는 없는 상태인데요. 바람은 초당 이 점 육 미터, 시정은 십 킬로미터입니다. 항공기는 대체로 정상 운항되고 있지만 연결 문제 등으로 인해서 지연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항공기 운항 정보도 수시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오늘의 날씨 정보였습니다.